할머니가 읽어주는 하나님 말씀 쉬운 성경, 성경 일독 도전하기. 역대상 일 장. 아담은 셋의 아버지입니다. 셋은 에노스의 아버지이고 에노스는 게난의 아버지입니다. 게난은 마할랄렐의 아버지이고 마할랄렐은 야렛의 아버지이고 야렛은 에녹의 아버지입니다. 에녹은 므두셀라의 아버지이고 므두셀라는 라멕의 아버지이고 라멕은 노아의 아버지입니다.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벳입니다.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입니다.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입니다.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담과 도다님입니다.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입니다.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입니다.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입니다. 구스는 니므롯의 아버지인데 니므롯은 그 땅에서 뛰어난 용사가 되었습니다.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에 사는 백성의 조상이며 또 바드루심과 가, 가슬루힘과 갓도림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블레셋 백성은 가슬루힘에서 나왔습니다. 가나안의 맏 아들은 시돈이고 또 다른 아들은 헷입니다. 가나안은 여부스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의 조상이며 또 히위 사람과 알가 사람과 신 사람과 아르왓 사람과 스말 사람과 하맛 사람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입니다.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입니다. 아르박삿의 아들은 셀라이고 셀라의 아들은 에벨입니다. 에벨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한 아들의 이름은 벨렉입니다. 그에게 이런 이름이 붙은 것은 그 시대에 그 땅이 나누어졌기 때문입니다. 벨렉의 동생은 욕단입니다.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엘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의 아버지입니다. 셈에서 아브라함까지의 족보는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루, 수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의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과 이스마엘입니다.
이삭과 이스마엘의 아들은 이러합니다. 이스마엘의 맏 아들은 느바욧입니다. 그 밖에 다른 아들의 이름은 게달과 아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다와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입니다. 아브라함의 첩인 그두라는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았습니다. 욕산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입니다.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입니다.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버지입니다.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입니다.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입니다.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입니다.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입니다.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입니다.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입니다. 로단에게는 딤나라는 누이가 있습니다. 소발의 아들은 알얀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며 시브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입니다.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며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입니다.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완과 야아간이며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있기 전에 에돔에는 그 땅을 다스리던 왕들이 있었습니다. 브올의 아들 벨라는 에돔의 왕이었는데 그가 다스린 성의 이름은 딘하바였습니다. 벨라가 죽자 세라의 아들 보스라 사람 요밥이 왕이 되었습니다. 요밥이 죽자 데만 사람 후삼이 왕이 되었습니다. 후삼이 죽자 무닷의 아들 하닷이 왕이 되었습니다. 하닷은 모압 땅에서 미디안을 물질렀습니다. 그가 다스린 성의 이름은 아윗입니다. 하닷이 죽자 사물라가 왕이 되었습니다. 사물라는 마스레가 사람입니다. 사물라가 죽자 사울이 왕이 되었습니다. 사울은 강가에 위치한 르호봇 사람입니다. 사울이 죽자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왕이 되었습니다. 바알 하난이 죽자 하닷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가 다스린 성의 이름은 바이입니다. 하닷의 아내는 므헤다벨입니다. 므헤다벨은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입니다. 하닷이 죽었습니다. 에돔의 족장은 딤나와 알랴와 여뎃과 오홀리바마와 엘라와 피논과 그나스와 데만과 밉살과 막디엘과 이람입니다. 이들이 에돔의 족장입니다. 역대상 이 장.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입니다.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입니다. 이들의 어머니는 가나안 여자 수아의 딸입니다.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앞에서 악한 일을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를 죽이셨습니다. 유다의 며느리 다말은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은 모두 다 선명되었습니다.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몰입니다. 세라의 아들은 모두 다섯 명인데 그들의 이름은 시므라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입니다. 가르미의 아들은 아간입니다. 아간은 완전히 없애버려야 할 물건들을 숨겨놓았다가 이스라엘의 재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단의 아들은 아사랴입니다. 헤스론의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배입니다. 람은 암미나답의 아버지이고 암미나답은 나손의 아버지입니다. 나손은 유다 백성의 지도자입니다. 나손은 살마의 아버지이고 살마는 보아스의 아버지입니다. 보아스는 오벳의 아버지이고 오벳은 이새의 아버지입니다. 이새의 맏 아들은 엘리압입니다. 둘째 아들은 아비나답이고 셋째 아들은 시므아입니다. 넷째 아들은 느다넬이고 다섯째 아들은 랏대입니다. 여섯째 아들은 오셈이고 일곱째 아들은 다윗입니다. 이들의 누이는 수리아의 수리아와 아비가일입니다. 수리아의 아들은 세 명이고 그들의 이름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입니다. 아비가일은 아마사의 어머니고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에델입니다. 헤스론의 아들 갈렙은 그의 두 아내 아수바와 여리옷을 통해 아들을 낳았습니다. 갈렙과 아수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은 에셀과 소밥과 아르돈입니다. 아수바가 죽자 갈렙은 에브랏과 결혼했습니다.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은 홀입니다. 훌입니다. 훌은 우리의 아버지이고 우리는 브살렐의 아버지입니다. 그 뒤에 헤스론이 육십 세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딸과 결혼했습니다. 헤스론이 마길의 딸과 잠자리를 같이 하니 마길의 딸이 스굽을 낳았습니다. 스굽은 야일의 아버지입니다. 야일은 길르앗 땅에 있는 성 스물세 개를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그술과 아람이 야일의 마을들을 빼앗았습니다. 그들은 그낫과 그 주변의 작은 마을들도 빼앗았습니다.
그들이 점령한 마을은 모두 육십 개입니다. 이들은 모두 길르앗의 아버지인 마길의 자손입니다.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뒤에 그의 아내 아비야가 헤스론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아스훌입니다. 아스훌은 드고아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여라므엘은 헤스론의 맏아들입니다. 여라므엘의 아들은 람과 무나와 오렌과 오셈과 아히야입니다. 여라므엘에게 다른 아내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아다라입니다. 아다라는 오남의 어머니입니다. 여라므엘의 맏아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겔입니다. 오남의 아들은 삼매와 야다이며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입니다. 아비술의 아내는 아비하일입니다. 아비술과 아비하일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은 아방과 몰릿입니다. 나답의 아들은 셀렛과 압바임입니다. 셀렛은 자녀를 낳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입니다. 이시는 세산의 아버지이며 세산은 알레의 아버지입니다. 야다는 삼매의 동생입니다. 야다의 아들은 예델과 요나단입니다. 예델은 자녀 없이 죽었습니다. 요나단의 아들은 벨렛과 사사입니다. 이들은 여라므엘의 자손입니다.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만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야르하라라는 이집트 종이 있었습니다. 세산은 자기 딸을 야르하와 결혼시켰는데 세산의 딸이 앗대를 낳았습니다. 앗대는 나단의 아버지이고 나단은 사밧의 아버지입니다. 사밧은 에블랄의 아버지이고 에블랄은 오벳의 아버지입니다. 오벳은 예후의 아버지이고 예후는 아사랴의 아버지입니다. 아사랴는 헬레스의 아버지이고 헬레스는 엘르아사의 아버지입니다. 엘르아사는 시스매의 아버지이고 시스매는 살룸의 아버지입니다. 살룸은 여가마의 아버지이고 여가마는 엘리사바의 아버지입니다. 갈렙은 여라므엘의 동생입니다. 갈렙의 맏아들은 메사이고 메사는 십의 아버지입니다. 십의 아들은 마레사이고 마레사는 헤브론의 아버지입니다. 헤브론의 아들은 고라와 답부아와 레겜과 세마입니다. 세마는 라합의 아버지이고 라함은 요구, 요르그암의 아버지입니다. 레겜은 삼매의 아버지입니다. 삼매의 아들은 마온입니다. 마온은 벳술의 아버지입니다. 갈렙의 첩 에바는 하란과 보사와 가세스를 낳았습니다. 하란도 가데, 가세스라는 아들을 두었습니다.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게산과 벨렛과 에바의 에바와 사압입니다. 갈렙은 마아가라는 첩을 또 두었습니다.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의 어머니입니다. 또 마아가는 사압과 스와의 어머니이기도 합니다. 사압은 맛만나의 아버지입니다. 스와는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입니다. 갈렙의 딸은 악사입니다. 갈렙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훌은 에브라다의 맏 아들입니다. 훌의 아들은 소발과 살마와 하렙입니다. 소발은 기랏 여아림의 아버지이고 살마는 베들레헴의 아버지이며 하렙은 벳가델의 아버지입니다. 기랏 여아림의 아버지인 소발은 하로에와 므누홋 사람의 절반을 자손으로 두었습니다. 기랏 여아림 족속은 이델 족속과 붓 족속과 수맛 족속과 미스라 족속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이들 족속에서 소라 족속과 에스다올 족속이 나왔습니다. 살마와 자손은 베들레헴과 느도바 족속과 아다롯벳 요압과 마나핫 족속 절반과 소라 족속입니다. 야베스에 사는 서기관 족속은 디랏 족속과 시므앗 족속과 수갓 족속입니다. 이들은 레갑 가문의 조상 함맛에게서 나온 겐 족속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잘 듣고 읽었네요. 구원의 필요함을 알아야 합니다. 누구나 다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느 누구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죄의 결과는 하나님과 더더 멀어지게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은 축복입니다. 기도의 후원자이고 지지자이며 우리 손주들의 열렬한 팬인 할머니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